일곱째 인을 떼실 때에 하늘이 반 시간쯤 고요하더니 내가 보매 하나님 앞에 일곱 천사가 서 있어 일곱 나팔을 받았더라. 또 다른 천사가 와서 제단 곁에 서서 금향로를 가지고 많은 향을 받았으니 이는 모든 성도의 기도와 합하여 보좌 앞 금제단에 드리고자 함이라. 향연이 성도의 기도와 함께 천사의 손으로부터 하나님 앞으로 올라가는지라. 천사가 향로를 가지고 제단의 불을 담아다가 땅에 쏟음에 우레와 음성과 번개와 지진이 나더라. 일곱 나팔을 가진 일곱 천사가 나팔 불기를 준비하더라. 첫째 천사가 나팔을 부니 피 섞인 우박과 불이 나와서 땅에 쏟아지매 땅의 삼분의 일이 타버리고 수목의 삼분의 일도 타버리고 각종 푸른 풀도 타, 타버렸더라. 둘째 천사가 나팔을 부니 불붙는 큰 산과 같은 것이 바다에 던져지매 바다의 삼분의 일이 피가 되고 바다 가운데 생명 가진 피조물들의 삼분의 일이 죽고 배들의 삼분의 일이 깨지더라. 셋째 천사가 나팔을 부니 횃불같이 타는 큰 별이 하늘에서 떨어져 강들의 삼분의 일과 여러 물샘에 떨어지니 이 별의 이름은 쓴 쑥이라. 물의 삼분의 일이 쓴 쑥이 되매 그 물이 쓴 물이 되므로 많은 사람이 죽더라. 넷째 천사가 나팔을 부니 해 삼분의 일과 달 삼분의 일과 별들의 삼분의 일이 타격을 받아 그 삼분의 일이 어두워지니 낮 삼분의 일은 비추임이 없고 밤도 그러하더라. 내가 또 보고 들으니 공중에 날아가는 독수리가 큰 소리로 이르되 땅에 사는 자들에게 화, 화, 화가 있으리니 이는 세 천사들이 불어야 할 나팔 소리가 남아 있음이로다 하더라. 아멘. 아, 할렐루야. 오늘도 하나님 말씀 앞에서 저와 여러분에게 하나님께서 큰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 먼저 일 절, 이 절 말씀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일곱째 인을 떼실 때 하늘이 반 시간쯤 고요하더니 내가 보매 하나님 앞에 일곱 천사가 서 있어 일곱 나팔을 받았더라. 어, 하늘 보좌 앞에 천사들이 쭉 도열해 있고 고요하게 정적이 흐르는 상황을 한번 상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지금 이 순간 천사의 우렁찬 목소리가 들리지 않습니다. 천둥소리나 요란한 나팔 소리도 들리지 않습니다. 하늘에는 지금 이 순간에 깊은 정적이 흐르고 있습니다. 이유가 무엇일까요? 힌트가 바로 삼 절, 사 절에 나와 있습니다. 또 다른 천사가 와서 제단 곁에 서서 금향로를 가지고 많은 향을 받았으니 이는 모든 성도의 기도와 합하여 보좌 앞 금제단에 드리고자 함이라. 향연이 성도의 기도와 함께 천사의 손으로부터 하나님 앞으로 올라가는지라. 아멘.
놀랍게도 지금의 이 정적은 성도의 기도를 듣기 위한 침묵이었습니다. 하늘 보좌에 앉으신 분께서 성도들의 기도를 귀 기울여 들으시려고 당신뿐만 아니라 당신께서 다스리시는 모든 세계와 권세자들이 조용하도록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성도의 기도에 귀를 기울이시는 분입니다. 단 한 글자도 빠뜨리지 않으시려고 주의를 기울이시는 분입니다. 어, 사실 이 부분을 우리가 깊이 묵상할수록 참 놀라운 대목이 아닐 수 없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사는 세계에는 사실 누군가의 말을 귀 기울여 들으려고 침묵하는 태도를 보기가 참 어려운 세상 아니겠습니까? 온통 세상에는 자기 말만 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가득하고 말이 조금이라도 엇갈리면 다투고 싸우고 죽이는 질서로 가득한 세계입니다. 소음과 저주, 비난이 가득하고 세계 속에서 이 잠잠히 듣고 귀 기울이고 주의 깊게 사고하는 사람을 만나기란 정말 쉽지 않습니다. 그만큼 듣는 사람을 만나는 게 어렵다 보니까 우리는 꽤 자주 하나님께서 주의 깊게 듣는 분이라는 사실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도 우리 할 말만 하기 바쁘고 되는 대로 기도하기 바쁘고 온통 말을 쏟아내 놓는 데만 힘을 쏟을 때가 많습니다. 하지만 성도님들, 하나님께서 들으십니다. 하늘 보좌에서 당신이 다스리는 모든 것들을 잠잠하게 하시고 우리의 기도를 들으십니다. 우리의 기도를 들으신다는 말은 우리를 존중하시고 우리를 인격적으로 대하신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의 그러한 모습을 기억해야 합니다. 신중하게 듣는 분이 계신다는 사실을 인식하고 말해야 할 것입니다. 잠잠히 귀를 기울이는 분이 거룩하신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기억하고 우리가 기도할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어, 아시는 것처럼 사도 요한은 밧모섬에 유배되어 있습니다. 당시 음, 유대인들에게 가장 큰 형벌은 자기가 살던 마을에서 추방당하는 게 가장 큰 형벌이었대요. 외로워지는 거죠. 고립되는 것이고, 또한 어, 국가적으로 경험한 가장 가혹한 심판은 성도님들이 아시는 것처럼 바빌로니아로 유배됐던 것이죠. 유배라는 것은 사실 고립되는 것, 누군가와 관계 맺지 못하고 대화할 수 없고 성찬을 나눌 수도 없고 일을 할 수도 없고 누군가를 위로할 수도 없고 섬길 수도 없는 것이죠. 그런 유배와 고립은 인간이 경험할 수 있는 가장 숨막히는 형벌이 맞습니다. 요한은 밧모섬에서 엄청난 무력감에 휩싸였을 것입니다. 왜 아니겠습니까? 아무것도 할 수 없고 누구를 만날 수도 없고 교제할 수 없고 말할 수 없고 일할 수 없는 환경 속에서 요한이 절망하고 낙심하는 것이 어쩌면 되게 자연스러운 일 아니었겠습니까? 하지만 요한은 그 고립무원의 유배지에서 가만히 있지 않습니다. 배회하지 않습니다. 그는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그리고 요한과 같은 처지에 있는 많은 고립된 하나님의 사람들이 곳곳에서 자기 자리에서 무기력에 빠져 있지 않고 하나님께 기도를 올려드렸습니다. 그 순간 하늘은 조용했던 것입니다. 사 절 오 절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향연이 성도의 기도와 함께 천사의 손으로부터 하나님 앞으로 올라가는지라. 천사가 향로를 가지고 제단의 불을 담아다가 땅에 쏟음에 우레와 음성과 번개와 지진이 나더라. 유진 피터슨 목사는 여기서 이 제단의 불을 성령의 불로 이해합니다. 성도의 기도와 성령의 불이 합쳐져서 땅으로 되돌아옵니다. 우레, 음성, 번개와 지진이 땅에 임합니다. 하늘과 땅이 찢어지고 엄청난 힘이 온 세계에 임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기억해야 할 점이 있다면 우리 성도들의 기도가 하나님 보좌에 가닿을 때, 그래서 그 기도가 하나님의 의지, 성령의 불과 만나서 그 성령의 불께서 기도를 품고 이 땅에 되돌아올 때에 그 능력이 결코 우스운 것이 아니라는 점을 기억해야 합니다. 요한을 유배했던 그 로마 제국의 위대함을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그 위대한 제국은 요한을 가두고 그를 고립시켜서 마치 그가 무기력한 인간인 것처럼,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초라한 노인인 것처럼 생각하게 만들었고, 그것으로 그를 굴복시킬 수 있을 거라고 믿었습니다. 요한 외에도 많은 그리스도인들을 마치 바퀴벌레처럼 여기고 박멸해버리고 짓밟아버릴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겉으로 보기에 그럴 수 있습니다. 하지만 성도들의 기도가 잠잠히 귀 기울이시는 하나님께 상달되고 있습니다. 이것은 이 땅에 번개가 되어 우박이 되어 지진이 되어 땅과 하늘을 찢는 하나님 아래 모든 권세를 굴복시킬 만한 강력으로 되돌아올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형제 자매님들, 하나님께서 우리 성도들의 기도를 들으십니다. 잠잠히 주의 깊게 들으십니다. 성도가 기도할 때 모든 하늘과 땅이 잠잠해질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 또한 사려 깊게 기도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성품과 그분의 뜻을 헤아리며 기도해야 합니다. 그리고 기도하면서 낙심하지 말아야 합니다. 금향로에 담긴 성도의 기도가 성령의 불과 만날 때에, 그래서 이 땅에 되돌아올 때에 하나님의 완전하시고 거룩하신 뜻과 계획이 이루어질 것을 믿는 마음으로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바라기는 그러한 믿음과 충성으로 기도의 삶을 살아내는 저와 우리 부흥하는 독일교회와 서울 생수의강교회 형제 자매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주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십니다. 하늘을 침묵하게 하시며 우리의 기도에 귀를 기울이십니다. 하나님의 뜻에 합하는 기도를 할 수 있게 하시고 그 기도에 따라 살게 하시며 그 기도에 응답이 돌아올 것을 기대하며 믿음과 충성을 잃어버리지 않는 거룩한 주님의 사람들, 그런 모습으로 이 땅을 살아내는 우리 모두가 되도록 붙들어 주시옵소서. 오늘 이 하루를 온전히 주님께서 함께 계실 것을 믿사오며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